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와, 아이비다. 아이비 누나다. 은혜 누나, 안녕하세요. 네. 라이브 방송. 지금 공연 직전입니다. 아, 현재 저는 스트레칭하며 <laughs> 어, 제키 형님 안녕하세요. 네. 하, 현대무용을 도전하고 어느덧 첫 주는 무사히 마무리되고 지금 또 공연, 오늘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의 드라마 기사가 났죠. 히히. 저녁은 어, 계란 하나랑 어, 자몽 주스를 먹었어요. 체지방을 분해한다고 좋다 그래서 살이요, 사실 많이 빠지진 않았는데 계속 빼고 있어요. 빼야죠. 되게 필요 없더라고요, 저한테. <laughs> 네, 전직 아이돌 시호 역할을 맡았고요. 드라마에서 굉장히 재밌는 역할일 것 같아요. <laughs> 아, 아프다. 아픕니다. 아프지만 이렇게 좀 더. 아, 아파요. 아픕니다. 하지만 다치지 않기 위해, 다치지 않기 위해 스트레칭을 해요. 아, 아, 웃기죠? 아, 아. 니진스키 역할도 무용수고 발레리노기 때문에 지금부터 만들어놔야 저 함께하는 같은 역할의 찬호 형이나 동하 형은 이미 너무 몸이 슬림하고 무용수 같은데 제가 많이 쪘었잖아요. 아. 아, 아, 아이고.
여러분 다크니스 품바 많이 보러 와주세요. 보신 분들도 많이 있지만 너무 짧아요. 사실 무용, 무용 공연 치고는 길게 한다고 하지만 많이 짧아요. 원래 말이 되게 많고 재밌는데 혼자서 화면으로 이렇게 말하려니까 참 어렵네요. 이것도 많이 해버릇해야지 라이브 방송을 잘하는데. 술 먹다가 깜짝 놀라서 오셨어요? 술 드시다가 어떻게. 발목이 되게, 예, 발목이 좀 얇아요, 제가. 이 발목이 여기가 좀 얇은 편이에요, 잡으면. 발목이 얇아서 좀 점프력이 좋은 것 같아요. 막 이래. 로비에 계신 분, 아, 오늘도 화이팅. 네. 잘생겼다고. 네, 여러분들은 그렇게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여러분들도 칭찬 많이 받으실 거예요. 머리는 시호 머리인가요? 아니에요. 그냥 오늘 또 좀 머리 예쁘게 하고 왔어요. 이렇게 머리 이쁘게 세팅해놔도 이따가 공연하면, 공연하면 완전 또 다 젖죠. 무용 공연인데 목을 풀어야 됩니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노래를 또 많이 부르잖아요. 락과 판소리 그 어중간한 사이에서 타령을 하죠. 목요일날 보러 오시는 분, 네, 많이 보러 와주세요. 진짜 무용수들이 여러분들의 박수에 얼마나 행복해. 품바 보러 오시는 분들 많이 계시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공연장이요? 종로에 있는 씨케이엘 스테이지라는 곳에 있어요. 청계천 바로 옆에 있어요. 종각역이랑 가깝고 뭐 광화문에서 와도 되게 가, 가까워요. 네, 제가 객석에 올라가서 노래를 해요. 마이크가 거기 있어서.
라이브 방송 중입니다. 효신, 효신 무용수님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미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아, 네. 아, 저 인스타 라이브 하고 있어요. 공연 전에.
팬분이 주고 가셔가지고.
네. 팬분이, 저 팬분이 힘내라고 비타 오백을 전해주셨어요.
네.
정말 꼭 필요하거든요. 어, 정인이다. 안녕, A팀 정인 무용수. 그러면 우리 팬분이 주신 거를 모두 함께 나눠 먹겠습니다. 비타 오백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연주님이시군요. 연주님 감사합니다. 진짜 여기 옷장이거든요. 옷장이 들어가서 저만의 공간에서 어, 울린다 소리가. 마이크 찬 것처럼. 제 동생이 오빠를 너무 좋아해서 서울만 가요. 저랑 안 놀아주고. 어떡하죠? 종생이? 동생이겠죠? <laughs> 날씨가 또 추워졌어요, 좀. 귀여워요? 지금은 사실 딱히 귀여운 행동을 하진 않았는데 오늘 제 귀걸이 보여드릴까요? 으뜸 원자, 제 이름 원영할 때 원, 으뜸 원자예요. <laughs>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여기 옷장이에요. <laughs> 한솔아, 왜 여기 몸 풀라고? 풀어? 괜찮아. <laughs> 의상이요? 의상 이제 입어야죠. 으뜸원. 이제 의상을 입어야 됩니다. 아니요, 귀걸이 선물 받은 거예요. 어, 옷장 라이브 괜찮아요? 옷장 라이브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옷장 라이브. 저 스테파니 씨와 함께 또 보이는 라디오 같은 그런 거 뭐 하는 것 같아요. 많이 봐주세요. 궁금한 것도 많이 물어봐 주시고요. 성심성의껏 어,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다른 무용수님들도 진짜 멋있어요.
<laughs> 아, 울려서 라디오 같아요? 안녕하세요. 정원영의 보이는 라디오 스타스타 인스타. 어우, 시아 형님, 우리 헤어 디자이너 시아 형님께서도 들어와 주셨네요. 안녕하세요 형님. 잘 지내시죠? 일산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김 묻었어요 배우님. 또 잘생김이라 그럴 거죠? <laughs> 오늘 예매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사월 사일에 또 제가 뮤지컬 니진스키가 또 오픈합니다. 니진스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니진스키 노래가 진짜 많아요. 노래 또 원 없이 부를 예정이고요. 드라마는 또, 네. 드라마는 칠월 달에 방송이 될 예정이에요. 영이요. 으뜸 원의 영은 영화로울 영자 써요. 제 덕분에 현대무용을 보게 됐죠. 저도 사실 현대무용 이것 때문에 알게 됐어요. 굉장히 매력 있는 예술이더라고요. 현대무용은 뭐다라고 말할 수가 없대요. 니진스키, 바슬라프 니진스키. 하, 저는 이제 또 옷 갈아입고 또 이제 연습을 하겠습니다. 오늘 또 에너지 넘치게 오늘, 오늘 이 현대무용 그게 손님들이 오늘 좀 많이 오셨나 봐요. 지금 분위기가 좋습니다. 역시 객석에 관객이 찼을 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음. 화이팅! 여러분들 좋은 일 가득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공연도 많이 보러 오세요. 안녕. 화이팅! 뿅!